지난 3월 발매되었던 이지부스트 700 V2 이너시아가 재발매됩니다. 가격은 기존 모델과 동일한 300달러, 국내 발매가는 39만 9천원인데요. 신발 측면의 곡선 디테일에는 3M reflective 소재를 사용해 야간에 빛을 반사합니다. 특유의 두툼한 midsole은 matte한 질감으로 완성했으며 그 위로는 오렌지 컬러의 장식을 더해 근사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지난번 구입에 실패하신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일 듯합니다. 스투시가 2019 가을 컬렉션 lookbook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룩북 촬영은 스투시가 태어난 캘리포니아에서 진행되는데요. 캘리포니아에서 활동 중인 photographer 콜린 도그슨이 촬영했습니다. 코듀로이 재킷과 함께 다채로운 그래픽이 새겨진 셔츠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lookbook에는 티렉스가 출연해 더욱 시선을 집중시키네요. 스투시의 새로운 가을 컬렉션은 8월 16일 스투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발매될 예정입니다. 컨버스가 리뉴 데님 척 70을 발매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버려진 데님을 재활용해 완성했는데요. washing을 거친 데님은 총 3가지 컬러로 완성되어 신발의 upper로 사용됐습니다. 일반 척 70 모델보다 하얀색 고무 layer가 upper 위로 한층 더 높이 올라온 것이 특징입니다. 컨버스 리뉴 데님 척 70은 오는 8월 22일 글로벌 공식 발매될 예정입니다.